아, 78. 갈 것 같은데, 준이야?
가자! 도로 맞고 올라가면 더 좋고. 오! 야, 아, 까비.
오, 왼쪽, 와.
됐다? 저 정도면 많이.
야, 준이야, 너 볼 스피드 근데 어떻게 늘렸어? 야, 뭐 하니까 좀 늘어나?
나는
어.
그냥 이걸 좀 달리는데 원래는 그냥 느낌적으로 top에서 공으로 그냥 바로 직선으로 오려고 했거든?
바로?
그냥 느낌적으로 그냥 여기서 여기 바로였는데 좀 여기 가속 구간을 길게 하려고 무조건 느낌이 난 열로 떨쳐.
어. 아, 채를 이렇게 떨어뜨린다고?
그러니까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 드릴 원래 이거였다고. 그래서 공으로 바로 떨어뜨리는 느낌이 셌는데
어, 끌고 오는 거야? 어.
풀고 내리는 건데 거리 낼 때는 그러니까 우리가 헤드 떨치라 하잖아.
어.
top에서 바로 그냥 내 손 놔버리면 떨어지는 곳이 내 여기 엉덩이 뒤쪽 뒤꿈치보다 더 뒤쪽 여기잖아.
어.
일로 떨친다 생각해.
아, 그러니까 팔을 필 때 걸로 핀다고?
응.
뒤로?
일로 내리고 여기서 이 회전으로.
돌아? 아, 내리고 회전으로. 그러니까 팔꿈치를 피고 그 다음에 회전을 세게 준다.
그렇지. 그렇지. 그러니까 원래는 한번 세게 치려고 할 때 왼쪽으로 엄청 말렸거든. 그러니까 이렇게 스피드 냈는데 이렇게 하면 그냥 내 몸 회전으로만 거리 내니까 방향성도 오히려 좋아지고 거리는 늘고.
아. 아.
왜냐면 가속 구간이 길어져서.